오케이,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어, 아, 우선 한 세트까지 해볼게요. 너무 빡세게 말고, 어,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첫 덱 뭐하지? 첫 스타트? 첫 스타트 기본적으로 골렘으로 가겠다. 아, 나도, 아, 빅스핀 봤는데. 얘 무덤충이잖아. 그쵸? 얘, 얘 방송 제가 많이 보거든요. 얘 무덤 진짜 잘하던데. 띠용? 응? 무덤 아닌가? 어. 도끼맨 무덤인가? 띠용? 아, 박경한테 아까운 적이 아니고 박경이 좋은 게 팩트라니까, 형들. 어. 그러니까 왜 인, 인정을 안 하고 싶어해, 형들. 저, 아, 근데 뭐 믿든 안 믿든 형들. 그 무덤 시절에도 무덤 사기 아니야. 그 매, 맨날 말하는 거 좀 지겨운데, 어. 저는 사기 아니면 사기 아니라고 말 안 해요. 음. 사기 카드만 사기라고 말해요. 그리고 이때까지 제가 사기라고 했던 건 다 너프 먹었어요. 다. 단 하나도 빠짐없이. 아, 아깝다. 까비까비다, 이거. 어. 하지만 메가미니언 실수했죠? 아! 어, 박지야, 붙어줘. 박지 한 사십 인분 하자. 아, 저, 저거까지 빼면은 나 완전 이득이죠. 이득 of 이득. 어. 빅스핀 잘해요, 근데. 어, 빅스핀 잘해. 어. 오늘 멘탈, 오늘 솔직히 여러분 멘탈 터지면 좀 재밌었잖아요, 그쵸? 음. 물론 좀 약간 우리 귀여운 동생들 분들은 좀 싫어하시는 분도 있었지만. 어, 뭐야, 골렘 덱이었어? 아, 나 무덤인 줄 알았는데 골렘으로 바뀌었네요. 이렇게 해도 지금 제가 코스트가 이득이라서, 어, 이, 이제부터는 정제수 안 짓고 힘싸움 해야겠네요. 오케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E, S K E, 오케이, E, S K E, 어. 어. 음. 아, 어그로 끌리지 마. 아, 죄송합니다. 네. 어, 프로, 어, 제가 아직 그, 프로 방송인이 아니고 아직 테란 방송인이라서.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 괜찮다. 저 왜 그런 줄 알아요? 스펠 유도한 다음에 제, 설마 패거리 같이 들어오려고? 그런 판단님 인정한다. 어. 아, 감정 실수 살짝 들어갔다. 아니, 근데 어차피 골렘 덱은 솔직히 말하면요, 그렇게 안, 이게 킹타워가 엄청 안 커요. 어. 골렘 덱은 솔직히 별로 안 커. 그러니까 막 광부deck이나 고블린통 덱은 솔직히 너무 큰데, 골렘 덱은 막 게임 저거 때문에 막 엄청 막 엄청 막 미친 듯이 힘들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아, 운영 잘해. 거의 운영자급이야. 어. 운영 잘한다, 운영 잘한다. 어. 총사 나오겠죠, 이제. 정제수까지. 제발. 정제수까지. 한번. 와, 진짜 세다.
오케이, 끄지라마이! 오케이, 끄지라마이! 오케이, 끄지라이! 어, 진짜 심장 몰카몰카겠네. 어. 이거는 어쩔 수가 없죠. 그냥 맘 편하게 그냥 친선전이나 그랜드 같은 거 하세요. 그랜드. 극복 가능한 거예요? <laughs> 박격포? <laughs> 박격포요. 진짜 옛날부터 원래 랩바 극복은 박격이었어요. 박격 기블린인데 기블린은 이제 진짜 조금 힘든 분위기이기 때문에. 아, 또 짤짤이 광고인가요? 아, 나 짤광고, 짤광고 너무 무서워. 한 대만 더. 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티비 하쿠나 마타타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하쿠나 형님 또 감사합니다. 네. 네, 메인보드 교체하면, 아, 메인보드 에이에스 된다면서요. 네. 컴퓨터 문제 있나요? 아, 진짜요? 컴퓨터 잘 아세요? 저 컴퓨터를 저번에 제가 방송 그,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방송에 컴퓨터 수리를 맡겼는데 컴퓨터 수리가 안 됐어요. 프린스 잡아줘. 아, 어느 프린스 잡아달랬잖아 내가. 와, 아 진짜. 야, 너무 잘 찌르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어. 화살 예측을 하면 안 된다. 어. 아, 진짜 무섭다. 어, 진짜 너무 무섭다.
아, 좀 맞아도 되는데 너무 쫄았다. 오! 오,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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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yes. 어. 가보자! Let's get it! 아, 진짜 뿌였다, 근데. 땀 때문에. 어, 한 발이 어서 오고. 순하호그 아니었으면 좋겠다잉. 어. 아, 얼토메다. 진짜 공포의 얼토메. 나이스! 한 대만 더. 오케이! 여기 마지막에 그, 진짜, 진짜 호그 뛰겠죠? 아, 심장 몰캉몰캉했네. 아, 메인보드는 바꾸는 거보다 좀 수리하는 쪽으로 해보려고. 왜냐면 바꾸는데 비싼 건데, 이거 사십만 원 주고 샀는데 컴퓨터 산지 아직 육 개월밖에 안 됐어요. 어, 좀 돈 아까워서. 아씨, 호그 더럽게 세네 진짜. 근데 어차피 오른쪽 깨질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제가 보기에는 오른쪽 깨질, 깨질 확률이 좀 커서. 아니, 에이에스 벌써 지금 두 번 맡겼어요. 그 제가 컴퓨터 산 쪽에서 거-, 요즘 대-, 웬만하면 다 무료 수리, 수리, 무료 수리잖아요. 그래서 두 번 다 맡겼는데 다 안 됐어요, 제대로. 오른쪽 버릴게요. 네, 오른쪽 버립니다.
데스 데미지만. 아, 데피, 데스 데미지가 좀 들어가 줘야 되는데. 아, 야, 너무 아프잖아, 인간적으로. Oh yeah! 어, 심장 몰캉몰캉! 어, 심장 몰캉몰캉 됐어. 아니다. 돌진덱? 아, 저 짤짤이 덱인데. 아, 저 페카 들어간 덱이잖아, 그쵸? 아, 이거는 힘들겠네요. 네. 페카 들어간 덱이에요. 아, 네. 폐강인 것 같습니다. 아니, 폐강인 것 같은데? 어, 광부까지 있는 거 보면은. 아, 그쵸. 아, 또 수문장 한 명 더 있었네요. 아, 수문장 형님, 좀 스무스하게 뚫어주세요.
아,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졌다. Let's get it, 피카 버스아리아 다리 카타타 카리가 스티커. 아, 숨은 작을 뚫어냈네요, 진짜. 어. 형들 퇴물 탈출 인정해주나요? 솔직히 뭐 잘하지 않는 거예요. 그 잘한다고 하지 않고 그냥 일반인, 일반인 수준 인정. 어. 아, 드디어 일반인으로 돌아왔네요, 겔라. 음.